봉자 페스티벌은 봉화 자생꽃 페스티벌의 줄임말로 봉자라는 친근한 이름으로 여름과 가을 우리 아름다운 자생꽃을 가지고 하는 축제입니다. 청 색깔과 국화의 그런 연보라빛의 색깔을 같이 이제 조합해서 청보라의 테마로 해가지고 우리 꽃 보라보라해라는 주제로 관람객들에게 아주 감성적인 그런 축제 장소를 이제 선사할 예정인데요. 어, 총 일곱 개의 테마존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중에 숲 피크닉이라는 존이 새롭게 만들어져서, 어, 백두대간의 어, 멋진 자연을 배경으로 해서 힐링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감성 캠핑 공간을 마련을 했습니다. 시월 팔일 토요일에는 일 년에 단 한 번 개장되는 야간 무료 행사가 있습니다. 어, 잔디밭에서 음악도 들으시고 그리고 영화도 관람할 수 있는 특별한 행사 봉자 야 놀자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시월 구일에 열리는 백두대간 트레킹 페스티벌은 총 두 가지 코스로 되어 있는데요. 오 킬로미터짜리 코스 그리고 십육 킬로미터짜리 코스로 다양한 그런 백두대간의 산길을 여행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특히 금강송 군락지와 그 사과 과수원길을 걸으시는 아주 특별한 트레킹 체험이 될 것입니다.
네, 저희 봉자 페스티벌에서는 버려진 페트병을 활용해서 이렇게 예쁜 현수막을 만들었습니다. 네, 제가 착용하고 있는 앞치마와 들고 있는 카드 지갑은 여름 봉자 페스티벌에서 활용된 현수막인데요. 그 리사이클링 원단 현수막으로 이렇게 재탄생시키는 업사이클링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가드닝 앞치마는 계약재배 농가 지역분들께 전달드릴 예정이고, 가을 축제 때 활용되는 이 현수막으로는 사회적 약자분들께 전달드릴 예정입니다.
저희 수목원의 특성이 잘 반영이 되어 있는 특별 전시도 되어 있습니다. 자생꽃 전시회 그 가을 동화라는 컨셉으로 해서 자생꽃도 관람이 가능하시고 수목원을 지키는 사람들 그리고 봉박사의 씨앗연구소 같은 저희 기관의 특성이 잘 보여지는 재밌는 체험이 들어가 있는 특별 전시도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.